안녕하세요. Eunha Camping 박은하입니다. 그동안 잘 계셨나요? <laughs> 오랜만에 영상 찍으러 나왔는데 그간 제가 한창 유행하고 있는 그 유행을 좀 타다 보니까 독감에 걸렸어요. <laughs> 자, 단 며칠 만에 해치워버렸죠. <laughs> 제가 뭐 저번에 밖에서 잔 것 때문에 독감이 걸린 건 아니고 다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눈 오는 날 그날 아주 추운 곳, 그 휴대폰 안테나도 터지지 않는 그곳에 가서 뭘 좀 했어요. 다음 영상도 꼭 봐주시고. 네. 자, 오늘 뭐부터 해야 될까요? 음. 일단 이곳은 울창한 숲이고요. 아니라고 아니라고 답글을 달아도 또 계속 계속 그렇게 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오늘은 아예 장소를 다 오픈하고 다 까고 갈게요. 울창한 숲처럼 보이죠? 자, 하지만 제가 하고 있는 곳은 캠핑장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재밌는 거 가져왔어요. 어, 아우 씨. <laughs> 아, 오늘 제가 특별히 재밌게 옛날 생각하면서 군복 입고 할게요. 근데 이것도 다 벗어야 돼? 다 벗어요? 추운데. 어, 살쪘나? 몇 년 만에 입을까 이게? 한 십이 년? 십이 년? 작다! 살쪘나 봐. 아, 이거 입고 많이 뒹굴었는데. 내가 다시 이 옷을 입게 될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조금만 오픈해. 어, 제가 안 입으려고 그랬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옷 꺼내 입어요. 조금 작아! 살쪘나 봐. <laughs> 위에만 입고 할게요. 바지는. 오씨.
여기 노란 휘장을 왼쪽 눈썹 위쪽에 딱 맞춰요. 그리고 자, 각을 아직 각 살아있나? 단결! 지금은 또 많이 바뀌었어요, 무늬가. 지금은 어, 특전 디지털 무늬, 무늬고, 저 옛날에 입던 거. 공수부대, 공수마크. 낙하산? 어, 낙하산은 뭐 강화조장 나왔고요. 이건 강화조장 받으면, 원래 이게 별 없으면 기본 공수고, 이게 별 있으면 강화조장, 그리고 월계 있으면은 또 몇 회 이상 다 아시죠? 네. 골드윙. 저희 뭐 동기나 선배들 보면은 이렇게 골드윙 진짜 천 회 이상. 저는 아직 그것까지는 아니고. 다른 것도 가져왔어요. 짜잔! 미리 준비한 것처럼 보이지만 짜잔! 이건 저 이라크 파병 때 입었던 사막복이에요. 이 옷 많이 보셨죠? 이거 그 송중기 나오는 으, <laughs> 태양의 후예 그 사막복하고 똑같은 사막복이고요. 자, 이렇게 저 박중사입니다. 자, 중사, 중사 제대했어요. 끝. 칠공칠하고, 아, 칠공칠은 그 특전사 안에 있는 또 다른 특수 임무를 맡고 있는 대대예요. 칠공칠은 다 착출입니다. 칠공칠에서 살아남으려면은 정말 그 끊임없는 체력 관리가 필요하죠. 밥 먹고 하는 게 다 체력 관리고 정말 힘들어요. 그러니까 근데 여단도 힘들어. 이런 거 구분 짓지 말자. 도 힘들고 대대도 힘들고 다 힘들어요. 아니야, 그래도 칠공칠이 최고죠. 특전사뿐만 아니라 군대에서 또 하는 그런 훈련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 중에 저는 그 특수임무대대 나와서 그런 무술이라든지 뭐 어떤 살상 기술 같은 거 좀 많이 배웠어요. 그 목따기 이런 거 많이 배웠거든요. 그래서 칼 던지는 거, 뭐 총검술, 그리고 또 뭐 있나? 뭐 등등 여러 가지 무술들, 음, 그런 거 있는데 일단 제가 칼 던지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근데 제가 좀 살 쪘나 봐. 이렇게 옷 좀 갈아입고 할게요. <laughs> 우후. 와. 보시면 죽은 나무예요. 죽은 나무. 살아있는 나무에 그렇게 상처를 주면 안 되겠죠. 이 나무는 죽었어요. 보니까 이렇게 다 빠져나가는 이렇게 죽은 나무고, 저기 한번 꽂혀볼게요. 짠. 이거 따라 하시면 안 되는데. 보통 그 칼 던질 때 보통 사람들은 그냥 손잡이 잡고 이렇게 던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물론 뭐 이렇게 잡아서 던져서 맞출 수도 있지만, 저희 군대에서 배웠던 거는 날을 잡고, 날 잡는데 이 손바닥과 손가락 이 경계선에 칼날을 맞춰요. 그리고 엄지손으로 잡은 다음에 목표물을 겨냥하고 이렇게 목표물을 겨냥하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바지를 한 다음에 목표물 잡고, 자, 손바닥으로 이렇게 바지를 한 다음에 목표물 잡고, 오, 야, 이게 죽은 나무예요. 죽은 나무. 이거 우리 어린이들은 따라하지 마세요. 아무 데서나 하면 안 돼. 이거 큰일 나. 누가 신고할 수도 있어요. 따라하지 마세요. 자, 우리 Eunha Camping 영상을 많이 기다리시는 분들께 희소식. 자, 이번 주 일요일 저녁 시간이에요. 제가 공중파에 나온답니다. 음, 근데 뭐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어. 잠깐 짧게 나오겠지만 티비 앞에서 꼭 본방 사수해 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세요.